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오랜만에 보네. 그동안 잘들 있었냐? 지금 사전투표가 한창 진행 중인데 다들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하길 바라면서 프로토 승부식 19회차 짧게 분석 시작할게. 프리미어리그 레스터시티 대 리즈. 지금 리즈가 4연패 중이고 그동안 수비가 아주 십창이 났어. 4경기 동안 17실점을 했다. 레스터가 수비진에서 부상자가 좀 레스터도 있긴 한데 지금의 리즈의 수비진이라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으리라 봐. 왜냐면 에이스 바디가 부상에서 복귀했지. 그래서 nice 바디, hot 바디 기대하면서 핸디승도 가능하다고 본다. 주력은 레스터시티 일반승만 갈게. 프리메라리그 오사수나 대 비야레알. 2연패의 오사수나와 최근 상승세의 비야레알이다. 챔스에서 유벤하고도 무승부를 기록하고 그리고 리그에서 에스파뇰과 그라나다를 다득점 차로 이겼지. 에이스인 모레노가 부상으로 빠진 상태지만 그래도 파레오랑 단주마가 아주 잘 해주어서 그리고 충분히 오사수나 같은 허접은 잡으리라 본다. 지금 챔스 진출권까지 충분히 가능한 상태야. 그래서 비야레알 승리를 보고 이거는 핸디승도 가능하다고 본다. 주력은 일반승만 갈게. 엘체 대 바르셀로나. 이건 뭐 바르사의 핸승이 거의 거저 먹힐 것 같아. 최근 부상자들도 돌아오고 그리고 토레스, 오바메양, 트라오레 영입으로 아주 지금 전력이 급상승했지. 공격력이 폭발하고 있다. 상대 전적 역시도 압살 중이고 당분간 바르샤의 상승세는 계속될 거라 본다. 그래서 이건 일반승이 아닌 그냥 바르샤 핸디승으로 갈게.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 대 프라이부르크. 바르샤와 마찬가지로 지금 급상승세를 탄 찌찌다. 특별한 부상자도 없고 그리고 게다가 홈이야. 지금 분위기에 찌찌라면은 핸승까지도 충분하다고 본다. 두 팀은 승점이 같아. 근데 4, 5위인데 이 챔스권이 걸려있기 때문에 두 팀 다 전력을 다하겠지. 하지만 공격 면에서 찌찌가 훨씬 우위에 있고 홈이고 그래서 홈에서 조져버릴 거라 생각해. 핸승까지도 보고 주력은 일반승만 간다. 이것도. 헤르타 베를린 대 프랑크푸르트. 최악의 분위기인 두 팀의 대결이다. 둘 다 리그에서 지금 3연패 중인데 헤르타는 2득점 11실점, 프랑크는 무득에 4실점 기록을 했어. 하지만 이제 공수에 걸쳐서 원체 프랑크가 분명히 우위에 있는 건 사실이고 또 헤르타의 제1키퍼 그리고 최대 득점자인 요베티치 출전이 지금 불투명한 상태에서 이거는 원정이지만 그래도 프랑크가 헤르타는 좀 잡지 않을까 싶다. 조금 후달린 친구들은 이건 빼도 좋을 것 같아. 난 프랑크푸르트 일반승을 가도록 할게. 이게 프랑크푸르트 가기 싫은 친구들은 마르세유도 좀 좋아 보이긴 하다. 그 외에 이제 번외로 무승부로 좋아 보이는 경기가 3개가 있는데 전북 대 울산, 사우스햄튼 대 애스턴 빌라, 그리고 나폴리 대 AC 밀란. 무승부 깨레들은 이거 끼고 나는 이거 돌렸어.
이상으로 분석을 마치고 이제 따뜻한 봄이 찾아오고 있다. 정부에서는 거리두기도 완화하고 그리고 백신 패스도 풀었지. 다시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어. 그래서 다들 봄옷도 사야 되고 놀러 가려면 돈도 있어야 되니까 이번에 꼭 당첨되길 바래. 나도 꼭 먹었으면 좋겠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자. 친구들아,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